당신이 그 사건에 어떻게 연루가 됐는지, 수사 결말은 어떻게 났는지 그 진실을 알고 싶다고 했소.
우린 그 사건을 전혀 모릅니다.
논문 준비를 하다가 우연히 옛날 기사를 봤다고 합니다. 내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 것 같소? 최재민의 밀고로 당신은 모진 고문을 당했소. 그러나 당신은 끝내 최재민이나 다른 동지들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지 않았소. 끝까지 신의를 지켰던 거요. 친구를 배반하고 조직을 기만한 사람은 최재민이요.
난 최재민을 죽이지 않았습니다.
최재민의 익사는 자살로 매듭지어졌소. 내가 당신 아들에게 말해준 진실은 그게 다요.
고맙습니다.
야! 물에서 밥 나오니? 얘 좀 봐. 이 더운 날 소름 끼칠 일 있어? 너 감기 오는 거 아니야?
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.
뭐가?
그 여자 말이야.
아, 무슨 소리야 대체?
강원도에서 급류타기 하던 날 밤에 난 꿈속에서 다급하게 살려달라는 비명소리를 들었어. 넌 생각나지? 그 여자 업혀가던 거. 그 여자가 계곡에 떨어지던 날 밤에 난 그 여자의 비명소리를 들은 거야. 다시 봤을 때도 뭔가 이상했어. 어디선가 분명히 본 여자야. 전부터 알던 여자가 내 앞에 다시 나타난 것 같아. 근데 어디서 봤는지 생각이 안 나. 날듯 날듯 하면서 생각이 안 나.
생각이 안 나면 집어치우면 될 거 아니야. 왜 그래? 그런 우연 있을 수도 있어. 즐기지 마. 약혼 날짜 받아놓고 억지로 생각하며 즐기는 심사가 대체 뭐냐? 말해봐!
네 눈에 내가 즐기는 거로 보이니? 나도 이런 감정 싫어. 불길해서 싫어. 싫어!
제가 아버지 아드님이 자랑스럽습니다.
새삼스럽게 무슨 일이야?
어떻게 그 오랜 세월을 숨기고 사셨어요.
<laughs> 내가 뭘 숨겨?
조만석 씨에게 모든 얘기 들었습니다. 오래전 사건인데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. 지난날 아버지와 같이 운동권이었던 사람들을 보세요. 정계에 진출해서 학생 때 운동권이었다는 사실을 훈장처럼 달고 큰소리 치잖아요. 고문과 투옥을 견뎌낸 진정한 투사가 바로 아버지였다는 걸 전 정말 몰랐습니다.
그 시절에 누구나 투사가 될 수밖에 없었어. 그걸 자랑거리로 생각한 적은 없다.
어디를 보고 있습니까?
대문이요. 엄마가 들어오고 있어요. 커다란 상자를 들고 있어요.
진경아. 자,
이게 뭐예요?
궁금하면 풀어봐.
아가씨, 어서 불러보세요.
어머나.
벌써 다 만드셨군요.
엄마, 고마워요.
아가씨, 한번 입어보세요.
재민 씨 오면요.
석호 집에 있었구나. 진경이 웨딩드레스야. 다 만들었다.
이쁘네요.
아, 근데 재민이는 왜 소식이 없니?
사흘 전에 너하고 나간 뒤는 통 소식이 없잖아.
석호 씨, 재민 씨랑 어디서 헤어졌어요?
음. 걱정 마. 안전한 곳에 피신해 있어.
모레 결혼식 날까진 꼭 돌아오지.
네, 꼭 온다 그랬습니다.
재민이니? 네? 맞습니다. 뭐라고요?
엄마, 무슨 일이에요? 엄마! 엄마! 아, 엄마 무슨 일이에요? 엄마! 재민 씨. 아니야. 아니야.
됐어요. 그만 돌아와요. 어, 눈을 떠요.
이건 어때요? 남규 씨.
응. 좋아.
고맙습니다.
예. 야, 카메라가 좋습니다. 좀 바싹 붙으세요.
애인끼리 뭘 그래요. 남자분이 뒤쪽으로 가세요. 아, 허리 좀 좀 안아요.
아니, 그냥 찍어주세요.
좋습니다.
나도 그 애가 싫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고요.
앉아봐. 하던 얘기 마저 끝내. 차근차근 얘기해봐.
그 애를 어머니 집으로 보내자고요.
안 돼.
아니 왜 안 된다고만 그래요?
왜 보내겠다는 거야? 이유를 말해봐.
주한이가 그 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나도 그 애하고 정들었어요. 내 눈에 또 이쁘고 착하고 또 불쌍해요. 그렇지만 어떤 아이인지 모르잖아요. 결혼을 했는지도 모르고 또 애인 있는지도 모르고요. 아무튼 여보, 그 애가 기억을 찾을 때까지는 우리가 그 애를 맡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해요. 그 애를 어머니 댁으로 보내서 어머니 시중을 들게 해요. 거기서 병원도 다니게 하고요.
그건 안 돼.
왜 안 돼요?
몰라서 물어? 어머니를 당해낸 간병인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나 생각해봐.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쫓겨났어.
그 애가 워낙 착하니까 시간이 지나면 서로 정이 들지도 몰라요.
어머니 좀 편히 사시게 내버려 둬!
그 애 때문에 우리 주한이가 상처받을까 봐 그래요, 여보.